안녕하십니까. 종합 실담학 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범어천자문 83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렇게 가릴폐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데바나가리 문자로 만다라, 이 알파벳 표기로 만다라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한자의 표기는 이제 만나라가 되겠지만 만다라로 읽으시면 되겠고요. 여기 있는 이 이는 여기 있는 이제 장음의 표기가 되겠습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여기 있는 이 만다라를 이 실담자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본의 말을 써주시면서 이 나와 다가 결합이 된 글자입니다. 그래서 먼저 위쪽에 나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이렇게 다를 써주시면은 는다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기본에 라를 써주시면서 위쪽에 장음에 아를 써주시면은 만다라가 되겠습니다. 잘 봐주십시오. 자, 이 동국정운에서 보면은 여기에 이제 이 폐자를, 가릴 폐자의 그 글자가 이렇게 이 배의 거성의 6권의 4페이지와 또 불의 입성의 3권의 2페이지, 또 별의 입성의 3권의 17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전서의 채로 보면은 이렇게 글자가 쓰이겠습니다. 그리고 이 몽고 자운에서 보면은 이렇게 글자가 쓰이겠습니다. 그래서 이 위쪽의 부분이 이렇게 이 B의 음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의 음가가 이렇게 이 E의 음가가 돼서 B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실제 음가는 이렇게 이제 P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사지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의 네 번째에 지의 운에서 거성애가 글자가 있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이 홍무정운이 좀 궁금해서 홍무정운을 이용해서 좀 찾아봤습니다. 했더니 이 제4책에 보면은 이렇게 이 거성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운은 이제 이 지 이렇게 이제 두 번째의 지의 이제 운에 속하는데 이제 거성이 되는 것이고, 실자의 이제 글자는 이렇게 거성에서 찾아보면은 이렇게 두 번째의 이 치에 대한 글자에서 이 가릴 폐자의 글자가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 권 10의 이치 부분에가 글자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권 10의 이치의 글자가 있고요. 거기서 이제 부분이 이제 거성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이제 평성이 나오고 상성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거성이 나오는 그 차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다른 부분은 이제 또 이렇게 5책에, 제5책에서 보면은 이제 운은 이렇게 이제 이 진의 운인데, 팔의 진의 운인데, 이제 이 글자가 이제 입성에 속하다 보니까 이 권 14권에서 이렇게 두 번째에 이렇게 질에 대한 이 글자에서 이 가릴 폐자가 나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홍무정운은 이제 이렇게 뭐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표기를 했지만 실제 이제 글자를 보면은 이렇게 이제 글자를 표기해 준 다음에 또 거기에 대한 해설 부분을 약간씩 좀 써준 게 특징입니다. 그래서 물론 이제 지금의 이제 옥편처럼 부수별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운서처럼 돼 있기 때문에 좀 우리가 좀 찾기는 좀 어렵긴 해도 또 이런 홍무정운이 또 조선시대에 또 우리에게 큰 영향을 준 것은 사실입니다. 그래서 좀 동국정운이 좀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이제 홍무정운이나 다른 이제 운서들처럼 이 글자의 그 운과 또 이렇게 이제 이 해설을 좀 더 달아줬으면은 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운만 달아놨지, 운도 물론 이제 운이 있고 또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소리에 대한 음을 달아놓은 거는 맞지만 훈에 대한 그 부분, 훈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말로 해주지도 않았고 또 그 훈을 또 한자로 이렇게 풀이한 부분들이 또 없다 보니까 예, 동국정운이 그런 부분들이 좀 상당히 좀 안타깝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조선시대의 많은 문자학 책들과 맞춰가지고 또 그런 부분을 동국정운에 넣게 되면은 동국정운이 좀 더 다른 색다르게 좀 더 완성이 돼서 현대 시대에 또 보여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고전의 작품들을 좀 많이 보완을 해서 새롭게 새롭게 우리가 연구를 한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의 학문도 좀 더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그런 부분에 좀 도전을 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